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십 페이지에 이제 원가 산정 방법 들어갈 건데, 여러분들 그거 하기 전에 잠깐 유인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원가에 대한 종류를 조금 분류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그냥 흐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원가 정의, 재화나 용역을 얻기 위해 치르는 경제적인 대가를 설명하고 있고요. 자, 분류를 세 종류로 나눕니다. 구성요소에 따라서는 인건비, 재료비, 관리비. 그래서 인건비는 의사냐, 간호사냐, 약사냐에 따라서 투여되는 말을 하는 거죠. 인건비. 재료비는 약품비, 진료재료비, 급식재료비. 관리비는 이 인건비와 재료비를 제외한 나머지 총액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복리후생, 여비교통비, 통신비, 수도광열비, 소모품비를 갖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원가 대상에 대한 추적 가능성. 그 원가를 추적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직접 원가냐 간접 원가냐 나눠지게 되는데, 직접 원가는 그 추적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환자별로 투입된 약품, 수술 재료, 간호사 봉급은 역으로 올라가면 추적이 되죠. 간호사 몇 명이어서 월급이 얼마가 이렇게 된다 되는 거지만, 간접 원가는 추적이 되지 않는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행정비용, 의무기록비용, 광고비, 난방비, 전기비 이런 건 추적하기 어렵죠. 그 다음에 조업도에 따라서 고정원가, 변동원가로 나눠지는데, 고정원가는 자, 조업도의 증가, 일의 증감에 관계없이 그 비용 총액이 변화하지 않는 원가를 고정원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각상각비, 건물 임대료, 고정자산 관련 세금, 광고비, 보험료 이런 거는 가격이 딱 고정되어 있죠. 그렇지만 변동원가는 변동이 되는 원가예요. 그러면 여러분, 환자한테 투여되는 약품비는 환자가 많아지면은 약품 사용료도 많, 약, 쓰는 약품 종류도 많아지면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죠. 또 진료재료비도 어때요? 환자가 많아지면 진료부 사용량이 많아지죠. 그런 거는 전부 변동원가에 속한다. 이런 흐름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서 유인물로 드렸고요. 그럼 다시 기본 책으로 와서 백십 페이지. 원가 산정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아까 환자 분류를 해서 하는 원가 산정 방법, 그 다음에 디알지에 의한 포괄수가제 원가 산정 방법, 상대가치 체계에 의한 원가 산정 방법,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자, 아까 환자 분류 체계는 환자 분류를 나누는 기준이 뭐라 그랬죠?
중증도에 따라서 나눈다 그랬죠. 그래서 위급 상태에 따라서 네 군으로 나눠집니다. 경환자, 중등환자, 중환자, 위독환자 나와서 하게 되는데 이걸 하려면 선행 조건이 있게 되죠. 환자 분류 도구가 만들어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중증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주로 환자 분류를 병원에서는 나이트 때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환자가 예를 들어서 vital이 큐 원이냐, 병동에서 큐 원은 거의 없죠. 큐 포냐, 큐 에잇이냐, 아예 안 하냐, 아이오 큐 에잇이냐, 아이오 큐 포냐, 그 다음에 뭐 상처 드레싱이 있었느냐, Foley insert를 했느냐, 산소 투여를 하느냐, 이거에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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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자동 컴퓨터화가 되면서 자동 계산이 되면서 몇 점 이상이어서 뭐 중등 환자냐 중환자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환자 분류 도구 지침이 만들어져 있어서 정확하게 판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간호병원이나 간호사마다 수행하는 서비스의 질과 양이 표준화되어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경환자는 vital 큐 에잇 아이오 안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중등 환자는 vital 큐 포, 뭐 아이오, 아이오, 큐 에잇 뭐 이렇게 나눠, 이런 그 프로토콜이 만들어져 있어야지만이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환자 수 대비 간호사 수. 그러면 위, 어, 경환자 수에 환자 간호 수 몇 명, 중등 환자 수에 간호사 몇 명, 이런 것도 지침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죠. 위독 환자의 간호사 몇 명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겠고요. 이거 전산화가 되지 않으면 이거 언제 계산기로 두드려 가면서 이걸 합산을 할 건데요. 그래서 컴퓨터화가, 그죠? 컴퓨터가 진행이 되고 발달하면서, 저는 그 전에는 환자 분류 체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컴퓨터가 들어오면서 자동 계산이 되니까 나이트 때, 사실은 나이트 때 이 밑단만큼 나와, 이것도 사실은 업무 로딩이 되는 거거든요. 일하는 거. 그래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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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자동으로 합산이 되는 시스템이 되어 있어야 하기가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선행이 돼야 된다. 장단점은 별표하세요. 자, 행위별 수가제의 단점이 뭐였지? 과잉간호 서비스죠. 근데 어때요? 예를 들어서 경환자 아까 vital 큐 에잇, 그쵸? 위독 환자 vital 큐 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과잉간호 서비스를 배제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차등화된 간호요. 경환자, 중등환자, 중환자, 위독환자 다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차별된 간호가 이루어져 있어서 간호자원의 효율적인 관리를 유도할 수 있고요. 중증도에 따라서 기술, 전문 수준의 표기 올라갈 수 있죠. 더 위독 환자일수록 더 전문적인